구월 십육일 화요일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는 호흡과 같다고 말하지요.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입니다. 그러므로 형통한 날에는 기도할 것이고 어려운 날에도 기도할 것입니다. 즉 언제든지 수시로 무시로 기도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연약한 인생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진실하고 겸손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통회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자신과 가정과 이웃과 교회와 열방을 위하여 목 놓아 기도하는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이른바 고엘제도라는 것이 있었어요. 고엘이라고 하는 말은 보수할 자, 보상할 자, 회복할 자, 구속할 자라는 뜻인데요. 어려움을 당했을 때 구해줄 의무와 권리를 가진 가장 가까운 친척을 말합니다. 이 고엘 제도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소위 동해보복법, 계대혼인법, 그리고 기업 무르는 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기업 무르는 법, 이것은 누가 경제적으로 가난하여 땅을 팔 수밖에 없게 되었을 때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 땅을 사주었다가 그가 경제적으로 회복되었을 때 그에게 다시 파는 법을 말합니다. 이러한 법은 왜 제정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조상 때 분배해 준 땅이 다른 지파에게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레미야가 사촌 하나멜의 땅을 사준 것은 그 고엘 제도의 토지 무르는 법, 기업 무르는 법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법에 따라서 하나멜의 땅을 사 줄 의무가 있었고, 하나멜의 경제가 회복되었을 때 다시 그에게 팔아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멜의 밭을 샀습니다. 예레미야는 증인을 세우고 증서를 써서 보관했지요. 그것은 기업 무르는 법대로 한 것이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멜이 판 밭을 다시 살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처럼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 멸망당해 사로잡혀 갈지라도 때가 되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당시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는 상황에 있었고, 즉 포위되어 있었고, 유다 예루살렘은 멸망하기 직전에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유다 백성을 지키시고 회복시킬 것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건네준 후에 내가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아, 주 여호와여 보소서. 주께서 큰 능력과 펼친 팔로 하늘과 땅을 만드셨습니다. 주께는 너무 어려워서 못할 일을 없습니다. 주께서 수천 명에게 인애를 베푸시고 조상들의 죄악을 그들의 자손들의 품에 갚으십니다. 크고 능하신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십니다. 주의 뜻은 위대하시고 주의 일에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의 눈이 사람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니 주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각자 자기의 행동과 행위의 열매에 따라 갚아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공동체의 삶도 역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멜의 밭을 산 것이야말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을 상징합니다. 심판과 재앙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는 중에 틈틈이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예레미야도 처음에는 하나멜의 땅을 사라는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지요. 그 까닭에 그는 당혹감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드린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 하나님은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불가능이 전혀 없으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데 어찌하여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절망과 고통 중에 내버려 두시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시는지 알 수 없다는 안타까움과 당혹감이 그 밑바닥에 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은 수천 명에게 은혜를 심판을 베푸시는 분이시요, 조상들의 죄악을 후손의 품에 갚으시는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요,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눈으로 사람들의 모든 길과 행위의 열매를 따라 갚아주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심을 강조하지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속성을 언급하는 것은 아, 유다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확인하고 싶은 의도를 반영하는 듯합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인데요. 이집트 땅에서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스라엘과 모든 인류 가운데 주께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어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표적과 기사로 강한 손과 펼친 팔로 큰 두려움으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래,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시겠다고 주께서 맹세하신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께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과거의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께 눈을 돌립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역사였다고 증거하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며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끌어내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도 여전히 동일한 능력으로 구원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출애굽 역사 유다에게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포함하는 구원의 역사라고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은 또한 당신의 백성을 가나안에 정착하게 하셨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라고 고백하는 예레미야는 결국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유다의 현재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은총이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의구심을 떨치기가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리하여 그들이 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의 목소리에 순종하지도 않고 주의 율법을 따르지도 않았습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행하라고 명령하셨던 모든 것 가운데 어떤 것도 그들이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가져오셨습니다. 보소서, 저 흙 언덕 쌓인 것을 그들이 이 성읍을 차지하려고 왔습니다. 이 성읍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았습니다. 갈대아 사람들의 손에 이 성읍이 넘어갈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소서, 주께서 그것을 보고 계십니다. 여호와여, 그런데 이 성읍이 갈대아 사람들 손에 주어졌는데도 주께서는 내게 은을 주고 그 밭을 사고 증인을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는 계속 이어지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정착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배은망덕하게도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말씀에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본문에 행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문장이, 즉 불순종했다라고 하는 뜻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결국 죄의 문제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 모든 재앙이 유다에게 임합니다. 현재 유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혹독하게 겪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유다의 불순종으로 인해 파괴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보소서, 보소서라는 표현과 함께 현재 상황의 위기감을 전달합니다. 포위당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는 갈대아인의 손에 이미 넘겨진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이며 그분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계심을 언급합니다. 모든 사람의 길을 주목하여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유다의 길과 행위에 따른 공의롭고 정당한 심판을 행하시고 지켜보고 계신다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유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기도가 아닌 하나멜의 밭이 산 것을 언급합니다. 이십오 절의 예레미야의 기도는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 즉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그분의 명령에 따라 하나멜의 밭을 샀는데 과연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유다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는지 묻습니다. 이것은 회복에 대한 의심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유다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듣고 확인하기를 갈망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답변은 갈대아인을 통한 심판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보아라, 나는 모든 육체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게 너무 어려워서 못할 일이 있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이 성읍을 갈대아 사람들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가 이것을 취할 것이다. 이 성읍을 공격하는 갈대아 사람들이 이 성읍에 와서 불을 지를 것이다. 그들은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물을 부어 나를 화나게 했던 사람들의 집과 함께 이 성읍을 태워버릴 것이다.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은 갈대아인들을 통한 심판, 심판의 이유, 언약관계 회복 등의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예레미야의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은 아주 심플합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심을 밝히시면서 내게 너무 어려워서 못할 일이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답변을 하시지요. 절대적 주권과 능력을 가지신 창조주 하나님은 유다 백성과 언약적 관계를 맺으신 여호와이십니다. 이어 하나님은 유다를 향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바벨론 군대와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주어 점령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신명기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처럼, 즉 모세의 율법은 이스라엘 중에 우상숭배를 행하는 성읍이 있으면 그 성읍을 불태우고 완전히 파괴해서 다시는 건축되지 못하게 하라는 명령이 있는데 유다가 바로 그 대상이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의 파괴와 영원한 보좌를 약속받은 다윗 왕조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알겠지요? 예레미야의 심정을 잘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먼저 심판의 이유를 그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그들의 어린 시절부터 내 눈앞에서 악한 짓만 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의 손으로 만든 것으로 나를 화나게 했다. 여호와의 말이다. 건축한 그날부터 오늘까지 이 성읍이 내 노여움과 분노를 일으켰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내 눈앞에서 없애버릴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그들이 행한 모든 악으로 인해 나를 화나게 했다. 그들이나 그들의 왕들이나 그들의 관료들이나 그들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예언자들이나 유다 사람들이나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다 그러했다. 그들이 내게 얼굴이 아니라 등을 돌렸다. 내가 그들을 거듭해서 가르쳤으나 그들이 훈계를 들으려 하지도 않았고 받아들이지도 않았다. 그들이 내 이름으로 불리는 집에 그들이 가증스러운 우상들을 세우고 그것을 더럽혔다. 그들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신당을 짓고는 자기 아들들과 딸들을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해 몰렉에게 바쳤다. 이러한 일은 내가 명령하지도 않았고 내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았던 것인데 그들이 이 가증스러운 일을 해서 유다를 하여금 죄짓게 했다. 아멘.
삼십 절에서 먼저 심판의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하지요. 첫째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이 어린 시절 젊을 때부터 하나님 눈앞에서, 즉 광야 생활 때부터 지속적으로 악한 짓만 했다는 것이고, 둘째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손으로 만든 것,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부인을까지도 포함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을 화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에 이 심판의 원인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눈앞에서 없애버릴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 성이 세워진 날부터 끊임없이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켰기 때문이지요. 유다는 예로부터 어린 시절부터 지속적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즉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자극했던 것이지요. 삼십이 절에 보면 왕을 비롯하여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백성까지 예외 없이 악을 행한 주범들입니다. 한마디로 총체적으로 온갖 악을 행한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하나님의 훈계를 거부했다라고 나오지요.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 관계로 인도하시고 마주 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러한 관계를 원치 않았고 오히려 얼굴이 아닌 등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히 가르치시며 훈계하셨지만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거부했던 것이지요. 삼십사 절에 보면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성전을 우상들, 우상들로 더럽혔다라고 기록합니다. 에스겔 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성전을 어떻게 더럽혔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 에스겔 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오 절은 하나님이 명령하지도 않았고 생각도 마음조차 갖지 않았던 가증한 일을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행했다라고 하지요. 즉 유다 백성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짓고 그곳에서 자녀들을 몰렉에게 제물로 바치는 죄악을 범했던 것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오, 이십일 절에 보면 모세의 율법이 엄격하게 금하고 있는 범죄였던 것이지요. 유다의 심각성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그들의 범죄가 의도적이고 지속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즉 그들은 끊임없이 우상, 우상, 우상을 더했습니다. 그들의 패역함을 바로잡으려는 하나님의 개입조차도 그들은 거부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길로 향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은 정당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점은 이러한 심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들을 위한 회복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지요. 오늘의 말씀이 비교적 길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마음의 감동을 받으셨는지요? 저는 첫째 예레미야의 기도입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중보자라고 이야기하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세상에 가득해도 마음을 닫고 등을 돌리면 은혜를 받을 수도 얻을 수도 없겠지요. 그러므로 메마른 심령을 위해 애통하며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 예레미야가 품었던 마음으로 애통하며 지금까지 살고 있는 그 현장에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와 조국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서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예레미야의 눈물이 필요하다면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있는 곳에서 소리 높여 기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한 이스라엘은 망했습니다. 은혜를 망각하면 불순종하고 불의한 행동을 하게 되지요. 순종을, 순종을 잃어버린 이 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가슴을 찢는 기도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시다. 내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거두어지고 두려움과 고통이 찾아왔다면 하나님이 왜 그런 어려움을 허용하셨는지를 생각해보고 작은 죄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하며 하는 것을 통하여 거룩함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패한 세상을 살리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눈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또 사회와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열방과 열방의 선교사님을 위하여 소리 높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시고 가슴을 찢는 기도, 애통하는 기도가 오늘 나의 기도가 되고 이 민족, 이 교회, 이 교인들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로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의 날이 되도록, 그런 신앙생활이 되도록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위로 역사하심이 오늘 눈물로 기도하기로 간절히 소원하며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백성과 저들이 함께 기도하는 가정과 직장과 열방의 선교사님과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